2023년 2월 1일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미가서 1장 1절 말씀입니다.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아멘. 오늘부터 우리가 살펴보려는 말씀은 미가서의 말씀입니다. 미가는 남유다의 11번째 왕 요담의 시대부터 아하스를 거쳐 히스기야 시대까지 활동한 선지자로 이때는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미가서 1장 1절입니다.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이 기간은 기원전 742년부터 687년으로 미가 선지자의 활동 기간은 최대 55년으로 추정됩니다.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미가 선지자를 통해 선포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미가라는 이름에서 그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미가는 누가 여호와와 같으랴라는 뜻으로 하나님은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될 수 없는 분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가서의 결론부에서 이런 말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미가서 7장 18절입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그러니까 미가서의 주제는 미가 그 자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미가서 내내 여호와라는 이름 안에서 높임을 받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오신다는 선언을 하는 첫 말씀, 미가서 1장 2절에서 3절입니다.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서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이런 말씀부터 하나님은 그의 언약적 약속에 신실하시다는 사실을 선포하는 마지막 절, 미가서 7장 20절입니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이런 마지막 절까지 미가서는 시종일관 하나님께 미가라는 고백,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으십니다라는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소선지서들이 그러하듯 미가서 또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느 지역이나 어느 국가의 신이 아니라 온 세상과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죠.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 인간의 삶에, 자기 백성들의 삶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 그들에게 분노하기도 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세상의 신화, 예를 들면 그리스 로마 신화 같은 곳에 등장하는 신들이 인간에게 분노하는 이유는 아주 유치합니다. 바로 인간이 나를 기분 나쁘게 했다 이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분노하는 이유는 오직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안에 있게 하시기 위해서이며 그것이 그 백성들이 행복하고 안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향해 분노하십니다. 그래야 고칠 수 있고 그래야 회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분노는 언제나 치유와 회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미가서가 선포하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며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인 것입니다. 또한 미가서는 미가가 모레셋 사람이라고 합니다. 모레셋은 예루살렘에서 남서쪽으로 약 40km 정도 떨어진 곳으로 지중해 연안을 내려다보고 있는 고지대의 작은 마을이자 요새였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앞에는 블레셋의 도시 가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레셋은 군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요충지였던 것이죠. 그런데 미가가 모레셋 사람이다 라는 것은 그냥 그가 모레셋 사람이구나 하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이기도 하지만 모레셋의 특징과 상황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모레셋 사람 미가를 부르셔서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모레셋은 요새입니다. 그것도 아주 중요한 요새죠. 이곳이 점령당하면 남은 것은 예루살렘 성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레셋은 예루살렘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와 같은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곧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는 진정한 최후의 보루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만이 그분의 백성들을 지키시며 또 지키실 수 있습니다. 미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인 모레셋처럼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분이시며 모레셋이 무너지면 예루살렘이 위협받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부재는 곧 이스라엘의 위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레셋의 미가를 부르셔서 말씀을 선포하심으로써 이것을 나타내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굳이 미가서에서 그가 모레셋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리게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또한 모레셋은 그곳이 군사적 요충지인 것과는 별개로 작은 산동네에 있는 마을이기도 합니다. 군사적으로 중요한 요새는 다른 산업이 발달하기 어렵고 주요 도시로 가는 관문의 역할을 할 뿐 사람이나 돈이 머무는 곳이 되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시골 촌뜨기 취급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동네 출신인 미가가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중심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미가를 어떻게 대했을까요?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존중했을까요? 아니면 시골 촌뜨기 취급하며 무시했을까요? 아마도 후자일 겁니다. 무시했겠죠. 촌뜨기라고, 시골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미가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은 그의 출신이나 배경이나 가문이 아니라 그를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이겠죠. 그런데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이 주목하는 것은 미가를 통해 선포되는 말씀이 아니라 그의 출신과 배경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그들의 태도를 보여주는 겁니다. 미가가 그 출신 지역 때문에 무시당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무시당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미가서는 굳이 미가가 선포하는 말씀이 미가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강조하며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미가서 1장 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그러니까 미가가 전하는 말은 어느 시골 촌뜨기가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아무 말이나 하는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희들이 모레셋을 무시하는 것처럼 내 말을 무시하고 있다. 아니다. 정신 차려라. 귀를 열고 내 말을 들어라. 이런 의미로 모레셋 사람 미가를 부르셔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겁니다. 결국 히스기야의 때에 이르면 미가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을 때 그제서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키는 일이 일어납니다. 예레미야 26장 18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에 사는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이 말씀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루살렘의 멸망을 선포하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할 때 고관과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죽이지 말라고 변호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가 미가 선지자가 선포하는 말씀을 통해 돌이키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것을 통해 우리는 히스기야가 다른 왕들과 다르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왕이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계기가 바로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열왕기하 18장 5절에서 6절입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열왕기가 왕을 소개할 때 그의 전반적인 상태에 대하여 정리하고 평가하며 소개하고 이후에 자세한 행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왕이 될 때부터 하나님을 잘 믿는 그런 훌륭한 왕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주일 예배 시간에 열왕기 말씀을 살펴보고 있으니까 언젠가는 확인하게 되겠지만 히스기야는 앗수르와의 관계를 단절했다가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가 남유다까지 멸망 직전까지 몰아넣게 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때 히스기야는 성전에 있는 모든 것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바치는데 성전 문과 기둥과 벽에 붙어있던 금들, 솔로몬이 건축하면서 칠해놓았던 모든 금들을 떼어다가 바치게 됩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그토록 믿고 의지한다는 평가를 받는 히스기야가 성전을 뜯어다가 또 성전에 있는 모든 금과 은과 기물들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바쳐서 위기를 넘기려고 한다고요? 그런데 그랬는데도 앗수르 왕은 물러가지 않고 히스기야를 조롱합니다. 그제서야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이제 할 수 있는 일은 미가와 이사야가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게 되었을 때 히스기야는 비로소 돌이키게 되는 겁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열왕기하 18장을 다루게 될 때 확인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결국 예루살렘은 약 100년이 지난 후에 바벨론에 의해 함락됩니다. 이것은 미가 선지자가 선포한 심판 그리고 회복이 히스기야 때에 완전히 성취된 것은 아니었다는 의미입니다. 그 진정한 성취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니까요. 이 내용은 미가서를 살펴보면서 차차 확인하게 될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미가서를 통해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